안녕하세요. Y-tree Dance School 천의왕
한명희입니다.
오늘은 지루박 초급자용 기본 스텝과 순서를 여러분이 따라할 수 있도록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1번 연속 동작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처음에는 예비 스텝을 한번 합니다. 그래서 선 밖에 서 있다가 선 안으로 들어갑니다. 하나, 둘에 손을 잡고 셋, 넷에 오른쪽으로 남자 기준 오른쪽으로 손을 들어주고 다섯에 남자는 왼발이 옆으로 여자는 오른발이 옆으로 갑니다. 그리고 다섯에는 남자 오른손이 여자 오른손을 동시에 잡습니다. 시작. 다섯, 여섯. 자, 남자는 삼각 스텝을 하는데 이때 여자는 막혀 있기 때문에 제자리 스텝 합니다. 1번 제자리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남자가 옆으로 비켜주면 여자는 전진한데 기본 6걸음으로 스텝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다시 제자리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자가 이제 우회전 하게 되는데 남자 손이 오른쪽으로 향하기 때문에 우회전합니다. 이때 회전은 다섯 번째 일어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남자는 처음에 이렇게 비켜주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로막고 끝냅니다. 자, 2번은 예비 스텝 없이 바로 삼각 스텝으로 시작합니다. 연속 동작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역시 처음 스텝은 남자 삼각 스텝으로 여자 제자리 스텝을 유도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에는 손을 들어주면서 파트너가 세 번째 좌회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손을 들어줄 때는 파트너의 머리 위 정중앙으로 들어주는데 하나, 둘, 셋까지 들어주고 넷부터 내려올 준비를 해서 여섯에 손을 내려놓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드시 파트너 머리 위로 손을 들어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역시 예비 스텝 없이 바로 삼각 스텝으로 3번 연속 동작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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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남자가 3번 스텝, 삼각 스텝으로 여자 제자리 스텝을 유도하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옆으로 돌아서 정면 옆으로 서줍니다. 그리고 남자는 오른쪽으로 사이드 스텝, 여자는 우회전 스텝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엔 남자가 왼쪽으로 회전하면서 파트너를 좌회전합니다. 좌회전 유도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좌회전은 여자가 세 번째 회전입니다. 이번에는 손을 들어주면서 여자 좌회전 리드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는 남자가 좌회전 스텝 하면서 파트너를 좌회전으로 리드하고 마지막 다섯, 여섯의 파트너 앞을 가로막고 끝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정확하게 90도로 돌아서고 손은 허리춤 높이로 유지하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좌회전 스텝 하면서 여자 좌회전 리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자는 좌회전 할 때 반드시 세 번째부터 회전을 시작해야 합니다. 두 번째 회전하면 안 됩니다. 시작. 손을 들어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남자가 왼쪽 회전 스텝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의 파트너 앞을 가로막게서 손 안으로 들어가서 씁니다. 다섯, 여섯. 자, 이번에는 4번 연속 동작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제 구분 동작으로 하겠습니다. 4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남자가 뒤로 가면서 파트너와 나란히 설 준비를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왼손으로 가볍게 파트너 왼손을 받쳐주고 같이 걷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남자가 제자리에서 두 번의 스텝을 하면서 손을 가볍게 들어주면 여자는 오른쪽으로 1과 2분의 1 한 바퀴 반 회전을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는 뒤로 가면서 나란히 서는데 손을 허리춤에 둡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같이 걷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손을 제자리 스텝을 하면서 손을 들어주고 파트너 앞을 가로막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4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뒤로 가면서 오른손이 파트너의 오른쪽 어깨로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같이 걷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서 오른손을 들어줄 때 돌려주는 게 아니고 그냥 머리 위로 가볍게 들어만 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에는 손이 허리로 가면서 허리로 가는데 약간의 우회전, 수도꼭지를 틀듯이 약간 우회전 회전 방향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왼손은 가볍게 받쳐주듯이 꽉 누르듯이가 아니고 받쳐주듯이 하고요. 그리고 왼손으로 손목이나 이런 데를 잡지 말고 손을 올릴 수 있도록 해줍니다. 같이 걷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손을 들어줄 때 빨리 들어주면 여자분 어깨가 아플 수가 있으니까 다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파트너가 두 걸음 멀어지고 나면 그때 뒤에서 가볍게 들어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에는 5번 연속 동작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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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제 5번 스텝은 좀 특별한 동작인데요. 처음에는 역시 삼각 스텝으로 제자리 스텝을 유도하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파트너를 우회전 리드하면서 남자는 왼쪽 회전합니다. 그리고 하나, 둘, 셋 해 왼손에서 등 뒤에서 손을 바꿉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을 가볍게 들어준 상태에서 오른발은 파트너 겨드랑이 쪽 등 쪽으로 향하고 허리 쪽이 아니고 등 쪽으로 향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남자 오른발 뒤로 스텝 하는데 몸을 오른쪽으로 리드, 회전해서 리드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는 오른손을 파트너가 지나가는 방향에서 가로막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손을 가볍게 뒤로 빼면서 오른발을 돌려서 파트너 리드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해보겠습니다. 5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등 뒤로 손 바꾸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은 이렇게 쥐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쥐는 게 아니고 이렇게 브루스 홀드 하듯이 잡고 오른손은 파트너 겨드랑이 쪽 등 뒤를 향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때 여자는 발을 여섯에 이렇게 모아서 끝내야 되는데 이 스텝에서는 앞으로 벌려서 끝냈습니다. 자, 이제 리드, 남자가 오른쪽 왼쪽으로 몸을 회전하면서 시작. 하나, 둘의 여자 오른쪽 회전 시작. 셋, 넷의 좌회전에서 마무리하고 이제 옆에서 가로막기 합니다. 가로막지 않으면 여자는 오른쪽으로 한 바퀴 반 회전으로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남자가 가볍게 우회전하면서 파트너를 오른쪽 1과 2분의 1 회전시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에는 6번 연속 동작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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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6번 구분 동작으로 보겠습니다. 역시 남자가 삼각 스텝으로 여자 제자리 스텝을 유도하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3번 스텝처럼 옆으로 서는데 남자 왼손과 여자 오른손을 잡고 시작합니다. 이제 남자는 대각선으로 건너가는데 이때 오른발을 뒤로 돌리면서 몸을 회전하고 이어서 왼손을 같이 돌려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왼손이 파트너 어깨 부분에 있고 오른손으로 파트너 왼손을 잡은 상태에서 가볍게 돌려주고 파트너 회전하면 왼손이 따라가면서 다시 이렇게 바꿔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양손이 이제 잡고 나면 옆에서 손을 들어주면서 걷고 나서 대각선으로 건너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는 오른발을 뒤로 돌리면서 오른손을 파트너 머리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왼손은 어깨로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손을 들어주면서 파트너 좌회전시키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에 나란히 섭니다. 같이 걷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남자 오른손을 놓으면서 왼손을 가볍게 앞으로 당겨 놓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해보겠습니다. 양손 잡은 상태에서 왼손만 잡고 할 수도 있는데 양손 잡고 하는 게 안정감이 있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때 발을 돌리는데 발을 돌리는 이유는 손이 자연스럽게 파트너 리드할 수 있도록 돌리는 겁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역시 발을 돌려서 손이 자연스럽게 회전되도록 하면서 이 손을 오른손으로 잡고 있던 손을 왼손으로 바꿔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양손을 잡은 상태에서 손을 들어줍니다. 오른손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 오른손을 들어서 가볍게 돌리죠. 들면서 파트너 머리로, 왼손은 어깨로 따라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는 오른손을 들어서 파트너 좌회전시키고 다섯, 여섯에 파트너 옆으로 나란히 섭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같이 걷기. 이 같이 걷기는 언제든지 뺄 수 있는 스텝입니다. 근데 이제 조금씩 쉬어가기 위해서 하는 스텝이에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남자가 뒤로 돌면서, 뒤로 도는 게 아니고 발을 뒤로 빼면서 왼손을 앞으로, 이때 오른손은 가볍게 놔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우리 처음에 예비 스텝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여자분은 스텝을 시작할 때 왼발부터 전진 스텝을 합니다. 파트너가 가로막고 있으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제자리 스텝을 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비켜주면 회전합니다. 시작. 하나, 전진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죠? 전진해서 회전하죠. 또 여기서 손을 들어주면 시작. 손이 들어주는 방향으로 회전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제 처음에 우리 예비 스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나면 남자는 이제 오른발부터, 여자는 왼발부터 스텝을 시작합니다. 다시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스텝의 시작이 하나, 둘, 셋, 넷, 남자는 왼발, 여자는 오른발로 이렇게 알고 계시는데 이거는 예비 스텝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예비 스텝 하나, 둘에 손을 잡고 셋, 넷에 옆으로 다섯, 여섯에 스텝합니다. 시작. 다섯, 여섯. 이상으로 지루박 초급자용 기본 스텝과 순서를 알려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